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송하영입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 보던 아이비클럽 모델을 제가 하게 되다니 진짜 너무 영광입니다. 진짜 꿈 같고 정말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금도 제가 이 치마를 입고 있는데 원래 밥을 먹으면 단추를 풀잖아요. 배가 나오면 불편해서. 근데 이 치마는 되게 자유자재로 조절이 가능해서 그냥 단추를 풀지 않아도 이렇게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어서 그게 조금 편한 것 같아요. 저의 꿈에 대해서 마인드맵을 그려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진짜 너무 졸렸을 때, 너무 수업에 집중이 안 됐을 때 마인드맵을 그렸어요. 제 꿈에 대해서. 근데 자기의 꿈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하게 돼서 잠이 확 깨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수업에 집중이 안 되고 너무 졸리면 자기의 꿈을 마인드맵으로 한번 그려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가 작사, 작곡을 좋아하는데요. 작사, 작곡을 좋아하는데 시간이 없어서 많이 못해요. 하지만 그래도 꾸준히 가사도 쓰고 있고 멜로디도 꾸준히 하고 있으니까 정말 나중 되면은 더 좋은 노래로 찾아뵙겠습니다. 제 노래로 꼭 찾아뵐게요. <laughs> 아이비클럽 친구들 안녕하세요. 지금 제가 아이비클럽 교복을 입고 있어요. 그런데 핏도 이렇게 예쁘고 그런데 이렇게 편한 교복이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따뜻하기까지. 이렇게 아이비클럽 교복을 입고 올해 좋은 따뜻한 겨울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 모델 이채영입니다. 안녕. 어, 저도 중고등학교 때 교복을 되게 많이 사서 입어봤는데 그럴 때마다 일단 모델이셨던 선배님들이 굉장히 대선배님들이시고 되게 딱 그때 핫한 분들만 할 수 있는 광고잖아요. 근데 또 저희 프로미스가 이번에 아이비클럽 교복 또 광고를 찍을 수 있게 되어서 진짜 저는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어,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이라고 알고 있는데 제가 오늘 입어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진짜 다리도 더 길어 보이고 더 날씬해 보이고 <laughs> 하는 것 같아요. 저는 겨울방학에 칠 일이 있잖아요. 오 일 동안 집에서 그냥 귤 먹고 티비도 <laughs> 보고 핸드폰 게임하고 놀면서 정말 무의미하지만 되게 저만의 뭔가 안정되는 그런 휴식 시간을 보냈던 것 같아요.
어, 저는 예전부터 꼭 보드를 한번 배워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한강 가서 꼭 친구들이랑 같이 보드를 타는 게 제 로망입니다. 진짜 제가 오늘 입어보니까 진짜 다리가 길어 보이고 더 날씬해 보이고 키도 더 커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이비클럽 친구들도 아이비클럽 교복 입고 더 예쁘고 행복한 학교 생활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의 모델 박지원입니다. 아, 제가 교복 모델을 꼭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교복 모델이 돼서 너무 기쁘고요. 오랜만에 교복을 입어보는데 이렇게 이쁜 교복을 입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어, 너무너무 좀 떨리고 첫 촬영이다 보니까 설레는 마음이에요. 이렇게 이쁜 교복을 처음 입어보는데 어, 뭔가 핏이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일단 너무너무 편해요. 그래서 지금 이 의상이 제일 마음에 들고요. 다 근데 솔직히 너무 이뻐가지고 어, 솔직히 누, 뭘 꼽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일 베스트를 꼽자면 아, 요즘 즐겨 읽는 책은 어, Me Before You라는 소설책인데요. 영화를 보고 나서 너무 재밌어가지고 다시 소설책을 읽는 중입니다. 별명이 너무 많은데 메건이랑 전이랑 바야바라고 <laughs> 많이 부르는데 일단 메건이는 그냥 제 영어 이름을 그렇게 부르는 거고 전이는 제가 사랑을 담아서 쩌니 이걸 많이 하는데 그렇게 해서 쩌니라고 많이 부르고 바야바는 제가 머리에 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고데기나 드라이를 안 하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머리가 그래서 바야바라고 하는데 이걸 애칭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렇게 많이들 불러요. 아이비클럽 친구들 이쁜 교복 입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즐거운 학창 시절을 보내길 바랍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의 모델 백지헌입니다. 평상시에 아이비클럽 학생복이 되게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핏이 있다고 되게 유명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모델이 돼서 사진도 찍고 이렇게 돼서 너무 영광스럽고 되게 재밌게 촬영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되게 그 핏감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치마의 핏이나, 치마의 핏이나 아니면은 셔츠의 핏, 그, 그리고 마이의 핏이라든지 이런 걸 되게 중요시 여기고 있어요.
저는 학업도 되게 중요하지만 지금 학업, 지금 생각하기에는 학업보다는 프로미스 멤버 언니들과 함께 오래 함께 갈 수 있으면 좋겠다는 게 제 큰 목표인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되게 화장품 광고나 아니면 의류 광고를 되게 하고 싶어 했었어요. 여자들은, 여자들은 누구나 하고 싶어 하니까 어, 뭔가 저도 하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지금 제 나이에 가장 어울리는 교복 광고가 되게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아이비클럽 친구들, 아이비클럽의 교복을 입고 좋은 성적도 받고 좋은 추억도 많이 만들어서 좋은 학창시절 보내봐요. 안녕!
안녕하세요. 다리가 길어 보이는 학생복 아이비클럽의 모델 장규리입니다. <laughs> 음, 제가 이 꿈을 꾸면서 가장 첫 번째로 찍고 싶었던 광고가 교복 광고인데 이렇게 꿈을 이루게 돼서 너무너무 기쁘고 설레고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저희 아빠가 군인이셨어가지고 아주 아주 단정하게 <laughs> 무릎 길이까지 치마와 절대 줄이지도 못했어요. 교복 상의도 못 줄이고 그냥 딱 단정한 교복으로 입고 다녔던 것 같아요. 제가 여행을 진짜 좋아해서 가본 나라가 거의 여섯, 일곱 군데는 되는데 저는 그래도 가족과 함께 갔던 국내 여행 제주도가 가장 기억에 남아요. 엄마, 아빠, 오빠랑 다 같이 바다 가서 막 소원 외치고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일단 무조건 양보하려고 하는 스타일이고 저는 막 누구랑 제일 친해요 이런 건 없고 다 두루두루 친한 편이어서 다 케미는 좋지 않나 <laughs> 그렇게 생각합니다. 아이비클럽 교복은 정말 예쁜 데다가 편하기까지 하니까 공부도 열심히 하고 놀 때도 또 신나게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꼭 다음 연도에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아이비클럽 교복 많이 이용해주세요. <laughs>